안녕.
우와.
어?
뭐야, 엄청.
안녕.
우와.
인사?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켈리캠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밥은 먹고 왔어요? 어?
밥도 안 먹고 왔어요?
한 끼고? 오후 한 시인데.
배고프겠다.
어떡해, 배고프겠다.
우리 센터 맞출까? 그래. 센터를 맞춥시다, 여러분. 아, 그렇네.
안녕.
아, <laughs> 우리가 배 안
센터 맞추.
너무 미안.
고프게 어, 바, 바라만 봐도 배부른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예. 예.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아, 사, 지금은 사실 무대는 아니고요.
어?
그냥 저희 사운드 체크하러 왔는데요.
<laughs> 맞아요.
곧 보실 수 있습니다.
다들 예쁘게 하고 왔구만. 아, 누구한테 잘
그래서 좀
예쁘네요.
보이려고?
우리한테 잘 보이려고.
네.
그러면 한번 사운드 체크 첫 번째 노래부터 한번 불러봅시다.
예.
네.
그래요.
좋습니다.
Go!
Go.
아,
Let's go.
첫 번째 노래는? 오케이. 뭘까요?
뭘까요?
뭘까?
새로워 저별에 다른 듯이 쏟아지는 반짝임. Fire and ice 내 시간 위에 sparkle 극적인 걸 난 원해. 내 심장은 뛰는 방 날 보는 시선들은 캄캄 새로운 조각들로 이곳을 조립해. Yeah. 이 챙겨두고 볼게. We're about to make it 이 구역의 romance. We gonna shut it down. Oh, it's gonna be yeah, yeah, yeah. 내 안에 emotion들로 이 어둠을 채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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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펼쳐봐. Stand up, head up, hands up. 흐르는 네 느낌은 cool. 소리쳐 아야야야. 반짝거려 what I do. 나답게 아야야야. 이제 날 거야 더 나게. Gossip's over. Shut down, shut down. I'm a, I'm a show. Shut down, shut down. 새로운 나야. Shut down, shut down. I'm a, I'm a show. Shut down, shut down. Hey, just come to me. 눈빛은 black cat 오묘하게 빛날 time. 지갑 상자 열고서 비밀들을 꺼내봐. 내 스타일, 내 비주얼, 내 여유와 내 자신감. 하나뿐인 보석 같은 발자국을 남겨봐.
Oh, it's gonna be yeah yeah yeah. 내 안에 emotion들로 이 어둠을 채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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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펼쳐봐. Stand up, hands up, hands up. 흐르는 이 느낌은 소리쳐 아야야. 반짝거려 what I do. 나답게 yeah yeah yeah. 끝이 날 거야 전혀 다르게. Crisis over. Shut down, shut down. I'm not, I'm not shut, shut down, shut down. 새로운 나야. Shut down, shut down. I'm not, I'm not shut, shut down, shut down. Hey, just come to me. 까만 색깔 벗어버려. 다가온 생각들도 나 이대로 좋아. 나 그대로 원해. Let's go 해들로 시간은 거야. 우리 날 비추게 어두운 밤의 별빛을 녹여내. That's your choice. 내 안에 손들리 힘을 떠서 난 나를 완성해. Choice my voice. Go get it. 내 안에 소리가 가볍게 울리게. 소리쳐 아야야. 반짝거려 what I do. 나답게 yeah yeah yeah. 끝이 날 거야 전혀 다르게. Crisis over. Shut down, shut down. I'm not, I'm not shut, shut down, shut down. 새로운 모든 나야. Shut down, shut down. I'm not, I'm not shut, shut down, shut down. Just come to me.
안녕.
감사합니다.
아니, 클리키가 앞에 있으니까 약간 사운드 체크 같지가 않고.
그러니까 신나는데,
<laughs> 너무 신나는데?
셧다운 우리 서서 부르는 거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신기하다.
아, 이걸 이렇게 쫙 한번 불러보는 그런 시간이죠?
음. 클리키도 같이 부를래요?
내
마이크 한번 넘겨줘. 부르고 싶은 클리키 손.
내 파트 부를 사람?
블랙 명영서 할 사람.
네.
근데 다음 노래는 이제 좀 좋은 노래가 있어요.
맞아요. 클리키를 위한 그런 노래가 있죠.
맞아요. 좋은 노래가 있죠. 그렇죠. 이것도 바로 한번
클리키만을 위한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
고백.
크러쉬. 탈락! 아닙니다. <laughs> 어, 맞아.
정답.
알 수밖에 없어.
정답.
알 수밖에 없지.
가봅시다.
나는 이 노래만 들으면 눈물이 나더라.
어이없어.
너도잖아.
따뜻한 봄이 와 꽃이 필 때면 나도 몰래 웃음이 나와 너와 함께한 기억들이 바람을 타고서 향긋하게 감싸주네. 너도 나처럼 행복한지 너무도 궁금해지는 날. 혹시나 가끔 나도 이게 꿈일까봐 두려워져. 행복해 벅차올 만큼 거센 비바람 속 날 지켜주던 너, 이제 내가 너의 손을 잡아줄게. 먹구름을 지나 하늘 높이 날아. 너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온 세상이 너야. 내 맘 가득 너야.
순간적으로 안 풀리니까.
빨개
클리키 너무 멋있다.
그런 네가 있어 난 할 수 있어.
이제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날개 펴고 함께하는 미래 나라 휘파람을 돌려봐. 말야 뭐랄까 내 맘이 말도 못하게 두근거려와. 너를 떠올릴 때마다 거센 비바람 속 날 지켜주던 너, 이제 내가 너의 손을 잡아줄게. 먹구름을 지나 하늘 높이 날아. 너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온 세상이 너야. 내 맘 가득 너야. 깜깜한 어둠 속 찬란하게 빛날 너의 따뜻함 영원히 기억될 수 있게. 하늘 높이 날아. 우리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온 세상이 끝없이 펼쳐진 세상 속에 어떤 어둠 다가올지라도 괜찮아 너와 나 함께니까. 잠시 아파도 내려가든 끝없이 펼쳐진 세상 속에 어떤 아픔 다가올지라도 괜찮아 너와 나 함께.
우리 꼭 잡고 영원히.
나도 껴줘.
와.
대박.
아, 훈훈하다, 우리.
My love.
My love.
이따가 My Love 할 때 다 같이 끝없이 해주기.
어, 우리 이따 My Love 해?
어?
어?
아, 죄송해요.
안 할 수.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My Love 안 하잖아.
아, 너 아니잖아. 꿈꿨어? 아, 나 꿈꿨어. 아.
정신 차려.
다시 재울게요. 아,
클리키 우리 My Love 안 해.
맞아,
맞아. 맞아, My Love 이번에 안 하게 됐어.
그래서 그냥 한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한 겁니다. 맞아, 맞아. 아쉽지 말라고 보여준 거.
히히히.
맞아.
아, 나 셧다운도 안 하지.
안 해. 맞아.
셧다운 안 해.
셧다운 뺐어요. 우리 그럼 뭐해?
뺐어요. 뭐하지, 그럼? 우리? 우리 뭐 할까?
우리 윈터 블룸 해.
어, 뭐야? 아, 누구야?
잠깐만.
아, 누구야?
아, 나 궁금한 거. 아, 맞아. 그래. 그, 아, 한, 한 가지 질문만 하고 들어가도 괜찮아요?
네.
좋아요.
클리키가 가장 보고 싶은 무대가 뭐예요?
궁금하다.
아, 하나, 둘, 셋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
아, 오케이.
지금 부끄러워, 우리 클리키.
하나, 둘, 셋.
아,
아, 어.
러브 게임.
자, 게임.
러브 게임?
아, 근데 러브 게임 안무가 없어가지고.
근데 내가 리허설을 봤는데 클리키들 진짜 좋아할 무대들 몇 개가.
있어요.
내가 봤는데 나 코피 날 뻔했잖아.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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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궁금하죠?
다들 코피 나지 마세요.
휴지 하나씩 챙기고. 궁금하지?
근데 클리키를 지금 보낼 순 없어요.
아, 나 진짜.
좀 떠들까요, 우리?
그래, 우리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좀, 좀 떠들자.
저희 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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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 중 두 명이 성인이 됐잖아요.
예.
아, 속상해.
믿기지가 않는다.
아가 아직
소감 한 명씩 얘기해주세요.
소감 몇 번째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지금.
아니, 나는 들을 때마다 그래.
내내 해야 돼, 이런 거는.
올해 올해 내내 해야 되나 봐. 너무
그러니까. 아, 근데 뭔가 아직 믿기지 않아요. 그냥 달라진 게 딱히 없어요, 크게. 그치? 똑같아요, 그냥.
그냥 아, 저 그거 한번 해봤거든요. 새벽에 한번 피씨방 다녀왔었어요.
와.
아, 부럽다.
야, 스물여섯 살 언니도 안 가는 새벽 피씨방을 어?
네.
가고 싶어. 나도 새벽 피씨방 가고 싶어.
근데 그게 진짜 좋았어요. 저 거기 가서 이제 귀멸의 칼날 봤어요.
게임한 게 아니고?
피씨방 가서?
어, 왜냐면 왜냐면은 그 게임을 전 안 해가지고 컴퓨터 게임을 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그냥 가서 좀 귀멸의 칼날 무한 무한
재밌게
무한성?
열차.
무한성.
무한성 무한열차 그 편을 이제 이렇게 딱 큰 화면으로 마지막에 이렇게 딱 장식하면서 봤는데 어 그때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아, 이래서 성인이지 이러고.
다음에
성인의 장점, 새벽 피씨방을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새벽 피씨방이 진짜 짱이었어요.
부럽지?
좋네.
나도 하고 싶어.
좋네.
그러니까 빨리.
너는 안 돼. 나는 언니지만 넌 동생이라 안 되지.
이러네.
나는 언니.
나는 동생.
나는 언니.
여기 학생 클리키 한번 손 들어줄 수 있어요?
우와!
그러면 다 우리 우리랑
진짜?
귀여워.
동갑이거나 어린 거네?
리원, 아 리원이래.
귀여운.
도훈이랑 선유보다 어린 친구들 있나요? 오!
어머,
깨어나.
애기들이잖아.
아가들. 아가들.
애기가 애기한테 애기라고 하면 어떡하나. 나도 애기.
우리도 이제 은근 나이가 먹을 만큼.
그만해 진짜.
어디 가서 그런 말 하면 제가 사죄할게요.
아, 나 얘네가 너무 어이가 없어요.
아니 벌써 이렇게 애기 클리키들도
애기가 애기라고 한다.
너희도 애기고.
뭐 애기야.
다들 조용! 엎드려. 엎드려. 아니 근데 사실 제가 입이 좀 근질근질해서 그러는데
네. 안 돼요.
여기 지금 오신 분들한테만 제가 공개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아 이상한 말 하지 말고.
클라씨가 클라 뭐 고수 아니지 뭐 언젠가 클라씨가 어쨌든 좋은 노래로 돌아올 것 같은데?
아,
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보여줬던 노래 돌아올 것 같은데?
아 그럼
눈물 날 것 같아.
아니 요즘에 혜주 언니가 우리 연습할 때 뭐만 하면 나와서 눈물 날 것 같아.
맞아. 맞아. 됐어.
아니 맨날 연습 영상 다 같이 보다가 근데 이거 너무 슬프지 않아?
막 춤추면서
우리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 너무 슬프지 않아? 내가 맨날 이래.
진짜 준비하면서 엄청 재밌게 준비했으니까 아마 클리키들도 오늘 무대 보시고 아마 굉장히 재밌고 좋은 에너지 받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럼 저희는 무대를 준비하러 이제 가보겠습니다.
나 하고 싶은 거, 그 혜주 언니가 만든 거 우리 한번 하고 갈까요? 여기서?
아,
그 저희가 만든, 혜주 언니가 만든 저희 구호가 있거든요. 화이팅 구호.
다 같이,
다 같이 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뭐야, 뭐야, 뭐야.
육, 칠, 팔,
클라씨 클라씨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뭐야?
가, 가래 가래 가래.
아, 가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따가 이따가 다시 할게요.
아, 안녕.
바이바이.
안녕. 내 이름은 명영서.